네, 안녕하세요. 크리닝마스터티비의 최정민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구입하는 의류들 중에 간혹 이제 불량 의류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류의 그 불량건들은 애초에 이제 판매되지 말아야 될 좀 중대한 불량들이 간혹 나오거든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그 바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지는 이제 저희 매장에 지금 세탁 접수가 된 의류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 보이시나요? 여기 조금, 네, 무세탁 불가 제품이고요. 자, 드라이클리닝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요 부분이 이제 드라이클리닝 석유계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원단은 겉감이 폴리에스터 육십오 퍼센트, 레이온이 삼십삼 퍼센트, 폴리우레탄이 이 퍼센트 그렇습니다. 뒤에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반드시 전문 세탁점에서 단독으로 석유계 드라이클리닝 하시기 바랍니다. 소재의 특성상 물빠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금 이 테스트한 바지는 염색 결례도 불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우선은 제조사에 심의를 요청을 하시고요. 물이 빠진다 심의를 요청하시면 회사에서 심의를 거치면, 어, 염색 결례도 불량 같은 경우는 사실 드라이클리닝 그 용제를 가지고 찍어만 봐도 금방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제조사의 과실로 떨어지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제 과, 과실이 제조사에 있다 하더라도, 어, 최초 구입 연월일 대비 이제 입은 기간을 빼서 감가상각률을 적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어, 원래는 정확한 거가 맞습니다. 감가상각을 적용한다는 거는 정확한 게 맞는데, 단 염색 결례도 불량이라는 거는 제품을 만들기 전에 원단이었을 때도 테스트를 했다 그러면, 어, 분명히 나오는 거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감가상각을 하는 그런 불량건 같은 경우는 하나, 두 개 뭐 이렇게 소량의 불량인 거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경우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 원단이 이만큼을 갖다가 옷을 여러 벌을 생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가 그렇다 그러면 이, 이 품번의 옷은 다 물이 빠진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알고도, 어, 생산을 했던지 아니면 테스트를 염색결례도 이화학 테스트라고 하는데 이화학 검사를 하지 않았다든지 어쨌든 간에 제조사에서는 이거를 과실인 거죠. 근데 제조사에서 과실인데 이거를 어, 불량 의류를, 애초에 불량 의류를, 어, 판매를 해서 부당 이득을 챙긴 그런 문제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지금까지 이 불량 의류를 입었다고 한 거에 대한 억울함도 사실은 있으실 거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더라도 구입가 정도는 최소한 요구를 하셔서 제조사에게 고객님의 이 정당한 요구를 하실 수 있으면, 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다음번에도 이렇게 의류의 불량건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는 영상을 좀 찍어서 무엇이 불량이고, 어, 어떻게 대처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하는 거를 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정보가 되고, 어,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은 저희 크리닝마스터TV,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이제 영상 제작하고 할 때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